아니야. 해야 될까요? 이렇게?
오, 예쁘다.
붙이기 쉽지 않고.
데이가 부족해.
아, 다시다. 하나 하세요.
숨어 있다가 이게 오시면 갑자기 불도 짠 이러고 후 이러고.
어, 불 꺼놓고.
불 끄자.
네, 불 켜고.
아무도 없는 것처럼. 벌써부터
<laughs> 준비.
아, 맨날 일찍 오시지?
근데 오늘 늦으시고. 저 케이크 가지고 있으니까 초록색 종이.
오전 청소 각이다.
혼나. 잘 붙어 세워놔. 아, 잘 붙네. 그럴 수도 있어.
어, 오셨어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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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, 왔어.
빨리 빨리.
합니다.
아, 뭐야, 나 깜짝 놀랐어.
사랑하는 팀장님 생일 축하합니다.
대박. 안 돼. 얘는 왜 와 있어? 아, 나 이 카메라 싫어하는데. 대박. 남겨야겠어. 대박.
너무 예쁘.
야, 이거 내가 안 치울 거야. 아니야, 이걸 남겨놔야겠어.
원래 케이크 이렇게 하면 커팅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나 지금 너 이거 들고 서주면 안 돼? 나 펭귄 너 저기 가 있어. 너희 다 같이 사진 찍어줄래? 사진 찍어줄게. 대박. 아, 이거 남겼어야 되는데. 나 이거 어떻게 하지? 아, 다른 거 좀 고쳤어? 나 니 예쁘게 나와.
나 여기 포토존이에요.
아, 포토존이야?
아, 맞아.
포토존이야? 아, 나 근데 제 카메라가 제일 무서운데? 역시 남친보다 잘 지낸 직원 4명이 낫다더니.
여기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해요, 여러분.
아, 이거 어떻게 치지?
내가 안 줄 거야. 예쁘게 잘라야지.
이미 성경까지 발표됐지만 뽑히지 못했다. 하지만 당첨되지 않은 사실과 내 행복을 행동할 수 없는 마음을 놓쳐버릴 수 있답니다.
아씨, 이럴 줄 알았으면 화장 더 진하게 하고 올걸.
카르페 디엠!
귀여워. 이거 써놓은 거 가져가도 돼.
여기요. 소연 씨 한 입에 넣는 거 보여주세요.
야, 제일 큰 걸로 갖다 줘. 제일 큰 걸로 갖다 줘. 제일 큰 거.
이거 제일 큰 거.
그 소연이 거.
소연 씨 이거 소연 씨 거예요. 한 입에.
젓가락 필요 없지.
어?
아, 한 입에 먹을 거니까.
좋겠다. 다 가져가시고.
아,
이거 먹는데 왜?
죄송해요.
<laughs>
안 그럴게.
생각해봅시다. 오늘 하루 불필요한 flexing으로.